보통 이혼소송할 때 변호사 선임료만 생각을 하시는데 상담료도 있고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부대 비용까지 합치면 한 들어갑니다. 이혼 비용을 아끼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안녕하세요. 이혼법률 베스트셀러 서적의 작가인 조성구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이제 이혼소송을 진행하려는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 이혼소송에 들어가는 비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혼을 고민하는 과정부터 시작해서 소송을 진행을 하고 마무리를 할 때까지 들어가는 비용이 뭐가 있는지, 그리고 그게 대략 얼마가 되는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변호사 상담 비용이 있습니다. 무료로 상담을 진행하는 법률사무소도 있을 수는 있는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유료로 법률 상담을 진행을 합니다. 비용은 각각의 사무실마다 다를 수는 있는데 통상적으로는 뭐 한 십일만 원에서 이십이만 원 정도 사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단계에서는 내가 이혼 소송을 해서 승산이 있느냐, 돈을 얼마를 받을 수 있느냐 등등에 대한 이제 개략적으로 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뭐 이혼 소송 절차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변호사가 이제 상담을 해주죠. 처음에 상담 비용을 아까워하지 마시고 내가 과연 이제 이혼 소송을 제기를 할 만한지, 제기를 했을 때 내가 어느 정도의 결과를 얻을 수가 있는지 대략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중요한 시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두 번째로는 변호사 선임 비용이 있죠. 변호사 선임 비용은 착수금이 있어요. 처음에 이거는 소송을 이제 위임을 할 때, 이혼 소송을 시작할 때 법무법인에다가 이제 주는 이제 금액이죠. 이것도 천차만별이기는 한데 뭐 요새 기준으로 보면은 오백오십만 원에서 천백만 원 정도 사이, 그 정도가 이제 대략적인 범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성과 보수가 있어요. 이거는 소송이 다 끝난 다음에 변호사에게 지급을 해야 되는 비용인데, 통상 이거는 위자료나 재산 분할을 받는 입장이라면은 이 받는 금액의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내가 이제 위자료나 재산 분할을 줘야 된다, 상대방이 청구한 금액에서 낮아진 금액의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성과 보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변호사 선임비가 너무 비싸다 생각해서 선임을 안 하고 진행하면 어떻게 되나요?
변호사 선임 안 하고 진행할 수도 있는데, 이혼소송 과정이 보통 소송까지 왔다라고 하면은 협의가 정확하게 되지 않아 가지고 소송을 한 거거든요. 소송 기간만 일 년, 이 년도 걸릴 수가 있고, 이 과정에서 여러 가지 뭐 서면도 작성하고 자료도 조사하고 재판에도 여러 번 나가야 되는데, 이 과정을 사실 혼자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만약에 변호사 비용이 칠백칠십만 원이다, 그리고 나중에 성과보수로 한 천만 원 정도를 지급을 하게 됐다, 그럼 다 합치면은 천칠백만 원, 팔백만 원이라고 했을 때 이거를 일 년, 이 년 동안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 이게 과연 아까운 돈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소송을 제기할 때 법원에다가 내야 되는 비용이 있어요. 인지액이랑 이제 송달료가 있는데, 인지액은 내가 금액을 얼마를 청구했을 때 여기에 따라서 붙는 법원에다가 내야 되는 금액이고, 송달료는 말 그대로 법원에 서류를 송달하는 데 필요한 그런 비용을 얘기를 해요. 송달료는 한 몇만 원 정도인데, 인지액 같은 경우는 적게는 뭐 몇만 원에서 많이 청구하면 청구할수록 금액이 올라가기 때문에 많으면 뭐 몇백만 원 이상도 지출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소송을 제기를 할 때 이제 들어가는 비용이라고 볼 수 있는데, 가압류나 가처분에 대한 비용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남편에게 재산 분할로 얼마를 청구한다. 근데 남편이 나중에 판결을 받고 나서도 이 돈을 안 줄 수도 있고, 남편이 아파트를 갖고 있는데 이거를 중간에 어디다 빼돌릴 수도 있으니까 못 빼돌리게 묶어놓는 거거든요. 이렇게 묶어놓으려고 했을 때 여기에 따른 이제 소송 비용이 좀 들어가요. 이것도 사무실마다 다른데 가압류에 대한 비용 뭐 백십만 원에서 한 이백이십만 원 정도? 그러니까 이혼소송을 의뢰해 주시는 분들한테는 이 정도로 하는 게 그래도 일반적인 금액 같고요. 변호사 비용 그렇게 크진 않은데 부동산 같은 경우는 사실 크게 돈이 들진 않아요. 현금으로 공탁을 하지 않고 보증보험 증권으로 보통 갈음을 해주니까요. 근데 예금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가압류를 하려고 그러면은 현금 공탁을 해야 됩니다. 통상 한 십 퍼센트 정도는 그래도 현금 공탁을 하라 그래요. 만약에 내가 이억 원어치에 대해 가지고 가압류를 한다 그러면은 이억 원의 십 퍼센트? 어, 꽤 큰 돈이잖아요. 뭐 이런 돈이 이제 추가적으로 나갈 수는 있죠. 물론 이건 공탁을 한 거니까 뭐 나중에 이제 찾을 수는 있어요. 그리고 이제 재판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비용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우리가 어떤 녹음 파일을 증거로 제출한다라고 하면은 법원에서는 이거를 속기록으로 만들어서 제출하라고 보통 하거든요. 근데 속기 비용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대충 몇만 원 정도 들어갈 수도 있고요. 재판에서 아파트나 이런 거는 케이비 시세로 그냥 평가를 법원에서 해주 같은 이런 거는 명확한 시세를 알기가 어려우니까 감정 신청이라는 걸 해야 돼요. 이런 감정 신청 비용도 들 수가 있습니다. 감정의 대상에 따라서 적게는 백만 원 정도가 될 수도 있는데 많으면 몇백만 원 이상도 충분히 나갈 수도 있는 돈이죠. 그리고 만약에 뭐 증인을 신청한다? 그러면 증인에 대해서 여비를 줘야 되는 것도 있어요. 이혼소송 당사자가 그것도 내야 되는 이제 돈이죠. 이렇게 자잘하게 조금 조금씩 들어갈 수 있는 비용들이 재판 과정 중에 조금 있습니다.
변호사 비용만 생각을 했는데 추가로 들어가는 비용들이 꽤 많네요.
음. 그러니까 일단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게, 이게 특수한 사례가 아니면은 변호사 비용이랑 인지액이랑 송달료를 제외하면은 사실 큰 돈이 들어가진 않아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감정을 뭐 해야 된다라던가 이제 이랬을 때 조금 돈이 좀 더 들어갈 수 있는데 아주 큰 돈까지는 아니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 그런데 만약에 뭐 감정 비용이 오백만 원, 육백만 원 들어요. 근데 이거를 그러면은 아, 돈이 너무 많이 드니까 안 해야 되냐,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죠. 내가 어떤 부동산에 대해서 감정을 해서 이 정확한 금액을 매겨서 재산 분할 해달라고 요구하는 입장인데, 만약에 그 부동산이 뭐 십억 원이에요. 그럼 내가 만약 오십 퍼센트를 받는다라고 하면은 오억 원, 뭐 삼십 퍼센트를 받는다 그러면 삼억 원을 내가 받는 건데, 이게 오륙백만 원의 감정비가 아까워가지고 이거 안 한다? 어, 이거는 솔직히 말이 안 되잖아요. 결국에는 소송에서 내가 유리한 결과를 얻기 위해서 사용하는 금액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여기서 재산 분할이든 위자료든 양육권이든 양육비든 내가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서 사용하는 금액이니 이런 금액을 잘 활용을 해서 내가 유리한 결과를 얻게 된다면은 결과적으로는 사실 소송 비용을 아끼는 게 되는 거죠.
그런 사례들도 꽤 많이 있죠. 보통 전업주부 분들이 아무래도 당장 돈을 벌지도 못하시고 갖고 있는 돈도 이제 많지 않다 보니까 변호사 뭐 선임료라든지 중간에 또 이런저런 비용이 들어가면은 거기에 대해서 좀 부담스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했던 사건에서 처음에 이제 변호사 상담을 하고 비용에 대해서 이제 먼저 여쭤보셔서 설명을 드렸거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변호사 비용이 착수금이 한 육백육십만 원 정도가 되고, 나중에 성과보수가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가 되고, 가압류 비용이 뭐 한 백십만 원 정도가 되고 등등을 이제 설명을 드렸어요. 다 합치고 중간에 이제 들어갈 수 있는 비용까지 하면은 천만 원, 이천만 원이 넘어가는 돈이 되니까 굉장히 좀 부담스러워 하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죠. 지금 남편의 재산이 얼마가 있다. 그럼 여기서 선생님께서는 제가 봤을 때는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는 받을 수가 있다. 그렇게 되면 이거는 몇 억이다 말씀을 드렸고, 이제 아, 이해를 하시더라고요. 아, 이게 지금 어떻게든지 뭐 이 비용을 써서라도 남편한테 받을 거를 받고 끝내는 게 훨씬 더 낫겠구나 라는 이제 판단이 드셨고, 그래서 실제로 어렵지만 금액을 이제 지급을 해 주시고 소송 열심히 저도 잘 진행을 해 드려서 좋은 결과 받고 성과보수도 받은 다음에 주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또 크게 부담될 거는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잘 아름답게 마무리됐던 사건도 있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혼소송에 들어가는 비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변호사 뭐 상담료, 선임료, 인지액, 송달료, 가압류 비용, 감정신청 비용 등등을 다 더하면은 천만 원, 이천만 원 이상 이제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혼소송을 제기하는 것 자체에 대해서 금액 때문에 좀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혼소송에서 좋은 결과를 받게 된다라면은 이 비용은 사실 뽑고도 남음이 있습니다. 이거는 어차피 꼭 써야 되는 비용이니까 이 비용을 잘 활용을 해서 원활하게 이혼을 하고 유리하게 이혼을 한다, 이제 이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설령 이혼 소송을 하기가 뭐 부담스럽다, 비용이 부담스럽다 라고 할지라도 적어도 상담은, 그것도 유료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거를 들어봐야지, 아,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지금 이혼 소송을 제기해서 승산이 있나, 아니면 다른 증거가 더 필요한가, 이런 거에 대한 대략적인 감을 잡을 수가 있잖아요. 이것도 없이 혼자서 생각하시고 주변 사람들한테 얘기 듣고 인터넷에 있는 정보만 들어서는 내 사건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 수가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상담을 받아보셔라, 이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이혼 전문 조성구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